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자, 우리는 선사부터 현대사까지 2021년 한국사 검정 심화에서 나왔던 기출문제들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 쫓아오셨어요. 이제 두 번의 시간이 남았는데 오늘하고 내일은 일종의 파이널 특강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 자, 테마 59, 일단 지역사 관련 문제인데 사실은 요 지역사 관련 문제가 한국사 검정에서 되게 좋아하는 문제입니다. 자, 2021년에 강화도와 관련된 문제 두 번 나왔고요. 전주 관련 문제 한 번, 그리고 여기 부산 관련 문제 한 번, 그리고 의주, 평양, 개성, 전주, 부산 지도를 통해서 자, 이걸 이 지역에 자, 어떤 역사가 있었는지 물어보는 자, 문제가 한 문제 있어서 어쨌든 지역 관련 문제가 다섯 문제 나왔어요. 그 다음에 60, 61번은 각각 하나씩 나왔는데 2021년 자, 세시풍속과 민속놀이 중에서는 단어 관련 문제가 한 문제 나왔습니다. 요런 주제는 그냥 상식을 물어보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61번에 자, 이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과 조선의 궁궐 관련 문제. 자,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이면서 또 조선의 궁궐이기도 했던 창덕궁 문제가 한 문제 나왔습니다. 기타 다른 여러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은 좀 나올 만했는데 좀 작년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 확인하고 가실 필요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25일차 자, 어떤 문제들이 구체적으로 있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러면 284번 자, 가부터 마 지역과 관련된 문제죠. 답사계획서입니다. 자, 섬에서 만나는 제국주의 열강의 침입과 저항이래요. 자, 그러면 경로 외규장각, 아이고, 외규장각입니다. 연무당 예터, 자, 광성보, 정족산성, 초지진이니까 아, 어디입니까? 강화도죠. 강화도의 역사 많이 얘기했었는데요. 자, 강화도와 관련되어서 첫 번째, 자, 왜 규장각을 갔대요? 그러면 여기 뭐였습니까? 조선왕조 의궤가 있는 곳이었고, 자, 병인양요 1866년 병인양요 때 프랑스가 자, 조선왕조 의궤를 약탈해 갔잖아요. 그 다음에 연무당 예터는 여러분 연무당 예터까지 알 것 없지만 여기서 강화도 조약을 맺었다는 거. 이 강화도 조약 또는 조일 수호 조규 이게 체결된 곳이고요. 그 다음에 광성보 되게 중요했었습니다. 자, 1871년 신미양요 때 어주연 부대가 결사항전했던 곳이고요. 자, 정족산성도 되게 중요한 곳이었죠. 1860년 병인양요 때 자, 우리 또 프랑스하고의 싸움터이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닌 것은 5번이네요. 영국군이 불법으로 점령한 곳은 강화도가 아니라 자, 어디였습니까? 거문도죠. 그래서 우리가 소위 거문도 사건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1885년에서 자, 1887년에 자, 영국이 남한을 러시아를 견제하려고 거문도를 불법 점령했던 사건. 자, 동시에 여러분 이거 초지진 한번 볼까요? 이 광성보하고 초지진은 바로 이 자, 신미양요 때 1871년 미국의 자, 침략을 막았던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또 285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지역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두근두근 랜선 여행입니다. 자, 여기 갔더니 자, 고인돌이 있대요. 또 하나 참성단이 있대요. 그 다음에 광성보, 좀 전에 봤던 광성보. 아, 그러니까 강화도구나. 그러면 자, 강화도의 또 역사를 보는 건데, 자, 강화도로 몽고 항쟁기에 1232년에 강화도로 수도를 옮겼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고려 왕릉이 그럼 4개가 있습니다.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충분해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자, 김만덕. 자, 그 답은 어쨌든 1번이네요. 자, 김만덕의 빈민구제. 김만덕은 제주도에서 조선 후기에 자, 빈민구제 활동했던 여인이죠. 그 다음에 정약전의 자산어보, 이미 영화로 아시겠지만 자, 흑산도였습니다. 정약전이 자, 신유박해 때 자, 1801년 자, 이 전라도 자, 이 흑산도로 유배를 가게 되잖아요. 자, 지증왕이 이사부를 보내서 복속한 지역은 어디였습니까? 바로 자, 우산국이었고요. 그 당시에 우산국, 지금의 울릉도와 독도죠. 그래서 독도 얘기할 때 우리 이사부 자, 강조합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기 위해서 영국군이 점령한 곳은 어딜까요? 예, 바로 옆에 있는 이 선지, 바로 거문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강화도, 자, 청동기 때 여러분 고인돌 자, 있고요. 또 하나, 자, 이 조선시대 때 자, 과거의 단군이 하늘에 제사 지냈다는 이 자, 초제를 자, 후손들이 또 이 여기서 계속 그 초제를 지냈잖아요. 그래서 자, 특히 조선에 여기 강화도 마니산에 참성단을 두었습니다. 이런 역사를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였죠. 자, 286번 여러분 조금 좀 까다로운 문제였습니다. 자, 이 답사 지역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래서 이제 또 문화유산이 자, 나오는데 견훤이 자, 세운 후백제하고의 관련성. 그러면 여러분 견훤이 자, 후백제를 세웠는데 어디에 세웠습니까? 예, 바로 전주에 세웠죠. 근데 아직 여러분이 이것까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태조 이성계 어진, 즉 초상화, 자, 이 어떤 초상화를 모셨던 곳이고 그 옆에 실록을 보관했던 사고. 자, 그러면 전주사고죠. 그래서 결국은 전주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자, 전주와 관련되어서 동학농민군이 정부와 화약을 맺었던 장소가 어디였어요? 예, 전주였죠. 그래서 전주 화약을 맺잖아요. 자, 그러면 나머지도 한번 볼까요? 김헌창, 우리 정말 많이 얘기했었습니다. 김헌창, 자, 통일신라, 자, 하드 때 공주에서 민란 일으켰었죠. 자, 민란이 아니지. 자, 이 왕위쟁탈전이죠. 왕위쟁탈전. 그 다음에 자, 백제 성왕이 새롭게 도읍지 옮긴 곳은 부여였었고요. 그 다음에 강우규가 총독 사이토에게 폭탈 투척한 곳은 서울역이죠.
그 다음에 신립이 배수의 진을 치고 자, 왜군과 맞서 자, 맞선 격전지. 여기는 충주잖아요. 충주 탄금대. 이런 위치들 자, 지역들 한 번 더 확인해 보십시오. 자, 287번 다음 지역에서 일어났던 사실이에요. 그러면 또 땡땡시 역사 여행인데 자, 출발입니다. 자, 출발 어디? 자, 신석기 동삼동, 부산 동삼동이죠. 그 다음에 자, 정발의 충전, 자, 정공단. 그 다음에 또 안희제와 백산. 즉 여러분 특히 이게 자, 우리 일제강점기에 자, 상하이 임시정부의 주요 활동이기도 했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이제 현대사 들어오면 자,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 우리가 6.25 전쟁 터졌을 때 결국 서울이 함락되고 부산으로 임시 자, 수도를 옮기게 되잖아요. 그래서 바로 여기 어디입니까? 예, 부산이네요. 그러면 자, 부산과 관계되어서 일단은 답부터 얘기합시다. 자, 이 박지혁이 부산경찰서에서 즉 의열단원. 그래서 자, 박지혁은 초성으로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산경찰서 박지혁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자, 나머지 선지 볼까요? 2월 28일 민주운동은 대구 민주운동이고 1960년 자, 4.19혁명 얘기할 때 4.19혁명의 첫 번째 장소가 자, 대구에서 2월 28일 대구 학생들이 자, 민주운동 펼쳤던 거에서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얘기했었고요. 그 다음에 2차 미소 공동위원회는 자, 서울 덕수궁 석조전에서 개최됩니다. 그 다음에 강주령 열사가 자, 을미대에서 고공농성, 이거는 일제시대 때 자, 평양에서 일어난 거죠. 그 다음에 지주, 자, 문재철의 횡포에 맞서서 농민들이 소작쟁이 일으킨 거. 이거는 암태도 소작쟁이고요. 1930, 자, 1년에 암태도 소작쟁인데 이 암태도 소작쟁이가 자, 일어났던 여러분 그 장소가 암태도겠죠. 이게 지금이 어디냐면 바로 신안입니다. 그래서 자, 이 신안, 자, 이 신안 지역에서 일어난 거고, 아, 제가 그러면 지금 제가 뭔가 좀 싸다 했어요. 1931년이 아니라 1923년입니다. 자, 1923년에 암태도 소작쟁이 일어났고, 어쨌든 이 암태도는 자, 전라남도 자, 신안군 자, 암태면에서 자, 일어난 사건이죠. 이 암태도 소작쟁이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자, 지역 관련 문제. 자, 이제 마지막 문제죠. 자, 288번. 자, 가부터 마 지역. 이렇게 물어보죠, 여러분. 뭐 공무원 시험은 여러분 이렇게 의주라고 제시 안 하고 그냥 가 이렇게 돼 있지만 한국사 검정은 떨어뜨리기 위한 시험이 아니라 합격시켜주기 위한 시험이기 때문에 다 제시합니다. 그러면 자, 만상. 자, 의주의 만상. 조선 후기 사상 중에 하나였었잖아요. 그 다음에 나석주. 자, 조선식산은행에 이 조선식산은행은 서울에 있었었죠. 그래서 나석주는 서울에 있었던 조선식산은행과 그리고 동양척식회사.
열사에 폭탄 던집니다. 1926년에. 그래서 아닌 것은 답은 2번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개성이죠. 자, 개성. 만적을 비롯한 노비들. 자, 그럼 언제? 고려 무신정변 때 최충헌의 산업이 만적이 개성에서 이 신분해방 외쳤었죠. 그 다음에 전주입니다. 자, 좀 전에 동학농민운동가 전주에서 화약을 맺었고요. 그 다음에 자, 부산. 자, 임진왜란 중 부산 송상현과 첨사 정발이 순절했다. 그래서 좀 전에 여기 보시면 부산과 관계되어서 여기 정발, 이게 임진왜란 때 자, 이 정발이 여기서 순국하잖아요. 그래서 부산의 역사 중에 정발의 이 충절을 제시한 정공단이라는 게 부산에 지금 현재 있다는 거죠. 이 정도 자, 지역 관련 문제 살펴봤습니다. 그다음에 자, 세시풍속과 민속놀이와 관련된 문제인데 자, 검색해줘. 자, 음력 5월 5일 수릿날. 자, 여러분 그러면 당연히 뭐야? 단오고 이날 씨름도 하고 그네도 뛰고 수리취떡 만들고 창포불에 머리 감았으니까 단오네요. 그 다음에 또 자, 테마 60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그리고 또 별도로 또 조선의 궁궐 문제도 또 따로 나오는데 자, 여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면서 자, 조선의 궁궐이 같이 겹치는 거였네요. 자, 종로 어딘데? 자, 여기에 지금 연경당이 있고, 자, 인정전이 있고, 돈화문이 있고, 자, 특히 후원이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자, 여기 부용정과 부용지. 그럼 어디입니까? 창덕궁이죠. 창덕궁은 특히 이 후원이 유명하잖아요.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에 올라가기도 했었고요. 그러면 자, 여기에 뭐가 있었다는 규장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조가 창덕궁에 규장각 두고 그리고 강화도에 외 규장각 도서를 두었었죠. 그럼 나머지도 볼까요? 1번 도성 내 서쪽에 있다. 이거는 덕수궁을 얘기합니다. 창덕궁은 자, 동쪽에 있다고 해서 이거를 동궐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창덕궁 그림 그린 것을 동궐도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1차 미소 공동위원회 아까 덕수궁 석조전에서 개최됐고요. 자, 조선물산 공진회가 일제시대 때 여러분 이루어졌는데 이건 어디냐면 경복궁에서. 경복궁 자, 안에 자, 1번이 조선 총독부 두고 여기서 조선 물산 공진회를 여기서 개최됐었죠. 자, 인목대비가 광해군에 의해서 유폐된 장소는 바로 덕수궁입니다. 자, 이 중에 조선의 궁궐 중에 현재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에 올라간 것은 하나뿐이 없죠. 창덕궁뿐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와 함께 여러분 다시 한번 자, 선우한국사 여러분 이 교재 중에 이 단기 완성, 자, 한국사 검정 교재가 있는데, 자, 그 중에 맨 끝에 이제 부록에 여러분 이 지역사 관련 내용이 있었는데요. 자, 여러분 가볍게만 볼게요. 여러분 이걸 다 보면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독도와 관련돼서 여러분 이사부 안영보 이 정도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간도와 관련된 또 그것도 정말 잘 나왔었고 백두산 정계비, 그리고 동시에 자, 간도관리사 1902년 자, 이범윤 정확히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지역과 관계되어서 그리고 특히 이 경기도의 여러분 강화도 잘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청동기 고인돌이 있고, 자, 고려 몽고 때 여기 우리가 수도를 옮겨서 당연히 자, 여기에는 고려 자, 왕의 무덤도 4개가 남아있다. 자, 그 다음에 삼별초의 항쟁의 첫 지역이었고요. 그 다음에 마니산 아까 초제 참성단. 그 다음에 자, 뭐 17세기 광해군 때 5대 사고 중에 하나, 이것까지 모르셔도 돼요. 그 다음에 정묘호란 당시 인조가 피신했던 곳이고, 또 하나 18세기 강화학파가 여기서 구성됐었고요. 그리고 가장 잘 나오는 게 병인양요, 신미양요의 장소고, 아까 강화도 조약, 즉 조일, 수호 조기를 맺었던 지역이죠. 그 다음에 개경에서는 여러분, 자, 이자겸의 난, 만적의 난, 요 정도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충청도 이 공주하고 부여도 좀 잘 나오죠. 그래서 여기 자, 구석기 공주 석장리 백제 두 번째 수도였었고요. 여기 공주 송산리 고분구 중에 무령왕릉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또 통일신라 하대 때 김헌창의 난, 왕위 쟁탈전. 고려 때 공주 명학소에서 망이 망소이가 밀란 일으켰고요. 그 다음에 조선시대 때는 동학농민운동의 이 전투였던 공주 우금치 전투의 또 싸움터이기도 했었죠. 그 다음에 부여는 자, 성왕 때 여기 수도 옮겼고요. 여기에 정림사지 5층 석탑, 부여 능산리 고분군, 여기서 또 백제 금동 대향로가 발견됐고요. 또 사택지적비가 여기서 발견됐고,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경주와 관계되어서 뭐 너무너무 중요하죠. 경주 전체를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이니까요. 요 정도만 보셔도 충분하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이 자, 백제 무왕이 전라도 익산으로 수도를 옮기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무왕과 함께 익산 미륵사의 석탑, 요 정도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사 검정은 이런 고고와 관련된 게 문제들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수업에서 했기 때문에 넘어가고, 세시풍속과 관계되어서 사실은 이런 것들은 가볍게 보세요. 이거 뭐 굳이 이거를 뭐 이렇게 따로 공부할 건 없고 그냥 한번 가볍게 뭐 설날 이거 모를 사람 없고, 자, 정월 대보름, 자, 뭐 이날 대보름 아침에 청소하고 부럼 깨먹고, 자, 그 다음에 자, 한식날 동지부터 105일 되는 날, 자, 이따 조상에게 제사 올리고 벌초하고 성묘하고, 그 다음에 자, 다시 여러분 자, 여기 단오 5월 5일. 그래서 다시 한번 단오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다음에 또 칠석, 자, 견우직녀가 만나는 날. 그 다음에 뭐 추석 너무 잘 아시잖아요. 그 다음에 자, 동지. 그리고 뭐 섣달까지 여러분 나오지 않죠. 그래서 한국사 검정에 요 정도. 여기 정월 대보름, 한식날, 자, 그 다음에 단오, 그리고 칠석, 그리고 뭐 추석, 동지 요 정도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좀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민속놀이 잠깐 볼까요? 한국사 검정에 나왔던 민속놀이만 살짝 살펴볼게요. 자, 이 소위 차전놀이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강강술래. 특히 자, 강강술래 잘 아시는데 정유재란 때 이순신이 수병을 거느리고 왜군과 대치하고 있을 때 적의 군사에게 해안을 경비하는 우리 군사의 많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강강술래를 또 했다는 설도 있죠. 그 다음에 또 안동 노다리, 자, 이 밝기. 특히 이거 고려말 공민왕이 홍건적의 난을 피해서 노국공주와 안동 지방으로 가던 중 개울을 건널 때 마을 소녀들이 이렇게 여러분 등을 굽혀서 이 노국공주를 건너게 해주는 이 놀이, 이것도 한번 나왔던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분 나머지는 이렇게 잘 나오지 않고 여러분 차전놀이 한번 봐두세요. 그 다음에 요 백중놀이, 요 정도를 굳이 얘기하는 거죠. 상식에 대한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은 여러분 시험에는 이제 가볍게 나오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읽고만 가겠습니다. 자, 세계문화유산 경주 역사, 자, 도시 전체, 해인사 장경판전, 종묘, 창덕궁, 수원화성, 백제 역사유적지구, 즉 공주, 부여, 그리고 익산입니다. 그 다음에 산사, 즉 한국의 산지와 승원, 즉 절이죠. 그 다음에 서원, 그리고 기타 석굴암 불국사, 제주도, 그리고 남한산성, 조선왕릉, 하회와 양동마을, 즉 조선의 역사마을이죠. 고인돌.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하셔야 될 게 바로 자, 이 갯벌이 2021년 하반기에 추가됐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 기록문화유산에는 자, 그냥 보세요. 훈민정음, 조선왕조실록, 직지심체요절, 승정원 일기, 조선왕조 의궤, 고려대장경과 제경판, 즉 팔만대장경, 동의보감, 일송록, 난중일기, 한국의 유교 책판, 자, 5.18 광주 민주운동 기록물, KBS 특별 생방송 이산가족 찾습니다. 그리고 새마을운동 기록물, 국채보상 기록물, 조선통신사 기록물, 조선왕실 어보와 어체. 그 다음에 무형문화유산은 그러면 이 중에 자, 우리가 요거 좀 나왔었었죠? 바로 아까 뭐였냐면 강강술래 요거 나온 거 한번 보시고 나머지 한번 가볍게 읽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세계문화유산이 여러분 좀 제일 잘 나오는 거죠. 유네스코에서는 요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